안녕하세요, 셀럽 여러분, 세리입니다. 오늘은 어쩌다 보니 다시 오늘샒로그로 돌아오게 되었는데요. 현재 시각 열 시 십칠 분 늦었어요. 유월 십칠일 금요일 열 시 십칠 분인데요. 오늘은 지난주에도 페어를 다녀왔지만 오늘도 페어를 다녀오려고 합니다. 근데 보통 페어가 아니에요. 굉장히 굉장히 일 년에 있어서 몇 번 없는 중요한 날인 궁디팡팡이 열리는 날인데요. 많은 집사님들이 정말 잘 알고 계시겠지만 오늘, 내일, 내일 모레까지 양재 에이티센터에서 궁디팡팡 캣페스타가 열리고요. 저는 영상에 담은 적은 없었던 것 같은데 거의 서울에서 열릴 때는 매회 참가를 했던 것 같아요. 그 구경을 갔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후딱 캣페스타를 다녀와서 눈여겨볼 만한 부스가 뭐가 있는지, 저는 주로 어떤 것들을 사오는지 한번 간략하게 영상으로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캣페스타 갈 때 되게 주의할 점이 있어요. 뭘 살지 정해놓고 가지 않으면 <laughs> 굉장히 굉장히 과소비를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일단 오늘의 사냥 품목을 미리 좀 정해놓고 가려고 하는데, 일단 자룡이 모래가 떨어졌어요. 모래를 사야 되고, 아, 궁디팡팡은 배송을 해주는 업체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모래는 아마 배송으로 시킬 것 같고, 또 여기가 지금 자룡이, 어? 자룡이? 자룡이? 어? 여기가 지금 자룡이 존이거든요? 뭐가 떨어졌는지 좀 확인을 하고 가야지. 지금 여기 밑에 보면은 여기가 모래랑 사료 놓는 칸인데 사료랑 사료 하나밖에 안 남았죠? 모래 사야 되고, 사료, 츄르는 많이 있군. 간식도 있고, 어! 그리고 여기가 자룡이, <laughs> 자룡이 용품 존인데, 아, 그거 사야 돼요. 마따따비 스프레이 같은 거, 캣닙 스프레이 같은 거 하나 사야 되고, 츄르는 넉넉하게 있는 것 같고, 자룡이 캔도 좀 넉넉하게 아직 남은 것 같고, 유산균도 있고, 여러분 기억하고 가야 돼요. 치약 있고, 자, 이렇게 스캔을 해놓고 보니까 일단 자룡이 모래랑 캣닙 스프레이는 꼭 사야 되는 거고, 츄르는 있고, 동결 건조 간식을 거의 다 먹었고, 야, 자룡이 또 사야 될 거 뭐 있냐?
놀잇감?
약간 어, 신상 놀잇감. 자룡이 요즘에 그 새로운 놀잇감이 없기 때문에 신상 놀잇감 정도? 그리고 좀 특이해 보이는 물건이나 좀 시도해보고 싶은 게 있으면은 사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궁디팡팡으로 빨리 출발해보도록 할까요? Let's go! 한 시간 넘게 걸려서 도착한 궁디팡팡. 열한 시 반에 도착했어요.
감사합니다. 즐거운 관람 되세요.
아, 감사합니다. 아, 일 층에도 있고 이 층에도 있는데 이 층 먼저 가서 돌고 일 층 내려올 거예요.
이 층 먼저 가야 돼?
샘플. 예. 이것도 뚜롱.
또 안 긁어볼 수 없지. 양빛도. 나 이런 거 걸린 적이 없더라. <gasps> 된 거 아니야? 그지?
이거 뭐야?
뭐 주는 거야?
뭐 주는 거야?
저기 가서 뭐 바꾸는 데 있겠지?
경품, 어.
아, 이거는 다 달랐고.
아, 아, 한, 어, 이것도 이건 똑같아.
<gasps> 똑같네, 이거랑 이거랑.
어, 아, 다 한 개는 주나?
어, 어, 모르겠네.
<laughs>
가자. 일단 들어오면은 저 코너로 가서 이렇게 돌아야 돼. 이렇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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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래?
어? 그게 효율적이니까?
사람 많은 편이야?
지금? 많이 없네? 평일이라? 끝으로 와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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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가야 돼. 뭔 말인지 알아?
어.
헐, 이게 뭐야? 자룡 이런 거 좋아하려나?
우와.
말랑말랑해? 자룡이 캣닙 좋아라 해가지고, 그지?
맞아.
이런 거 좋아할 것 같기도 하고. 갖고 놀다가 안 놀 것 같아.
좀 더 보자.
어, 좀 더 보자. 저 음료수 좋아 보이는데? 캣 드링크? 주식캔. 어, 음료수. 열, 열 개요? 네. 예전에 산 적 있었던 치카펜. 이거 추천이에요. 이거 귀엽다. 고양이 수염 보관함.
헐.
이런 거 좋네. 여기 왜 이렇게 사람이 많지? 여기 추르 할인하고 있어서 사람들이 많네요. 이런 큰 가구는 이런 데 와서 사면 쌉니다. 이런 소독 살균 탈취제도 엄청 많이 팔아요. 맨날 보던 브랜드네. 여기 자주 먹였었는데 그거에 섞어 먹이기 좋아. 습식캔에 섞어 먹이기 좋은 영양제예요.
아, 이거?
어.
맞아.
잘 되나 이거?
해볼까? 잘 되는 것 같아.
물에 씻는 건가 보네.
어, 그러네.
여기서 육 킬로그램 세 개에 사만 삼천 원에 구매했어요. 배송했어요. 여기도 사람이 많네요. 로즈.
왜 안 와?
여기 플루토에서 작년에 샀거든요. 자동 화장실? 새로 나온다고 해가지고 작년에 샀는데 아직도 배송이 안 옴. 구경하실 분들은 와서 구경하세요. 괜찮은 것 같아요. 하지만 배송이 안 옴.
왜 안 와?
여기 오시면 이런 스티커나 막 고양이 굿즈 같은 것도 많이 팔아요. 귀여워. 와, 저 나이키 진짜 귀엽다.
잘 만들었다. 아이디어 좋다.
집에 놀 데가 없어서 패스.
자룡이는 좀 좁을 듯.
어, 좁을 듯. 촬영 이거 사야 되는 거 아니야? 살을 빼다? 이거 뭐야? 이거 사야 돼. 아, 유월 출시 예정.
이거 어딨어? 아, 아직 출시를 안 했구나.
아, 이거 좋다. 펜리카나. 살을 빼다. 이거 사야 될 것 같아요, 자룡이.
어, 귀엽게 잘 만들었다.
어, 무슨 밀키트 같네. 이거 kettle 이쁘다.
색깔 이쁘다.
와, 자리만 되면 놓고 싶은데 집이 좁아져서 자리가 없어.
자룡이 잘 안 쓸 것 같아.
어, 자룡이 안 해.
어.
이건 고양이 껌?
타올 봐.
물 먹는 목욕 가운. 아, 귀여워라.
어떻게든 받지 않을까?
여기 베러펫도 자주 샀던 데예요. 여기 퓨레도 괜찮고 저 조그만한 캔들? 주식 캔들? 간식으로 주기도 좋고. 세일 엄청 하네. 이것도 추천. 와, 정수기 많다. <laughs> 이거 예쁘다. 카메라 자동 급식기. 네, 자룡이는 지금 잘 쓰고 있는 두잇 급식기가 있어서 됐어. 슈에니스.
이거 좋다.
이거 음료수 좋은데? 이십 개에 만 원밖에 안 함. 잘 먹을까나?
잘 먹지, 자룡이.
아, 자룡 약간 수분기 있는 거 좋아해가지고 물 많이 먹일 겸 항상 이런 거에 관심이 있어서 이거 사가야겠어요. 어, 이런 거 좋던데?
이거 필요해. 자룡이 털이 너무 많아가지고.
그래, 이거 좀 사가자. 두 개 사가자, 두 개.
그래?
올킬. 이거 러그나 스크래처 이런데 털 제거하면 좋은데 이거 금방 써서 두 개는 사야 돼요. 벨리스?
진짜 명태를 팔아.
명태? 와, 되게 크게 판다.
어. 그니까.
말고기, 양고기, 치킨, 황태포.
황태포 어때?
이거 우리가 먹어도 되는 거 아니?
그니까.
약간 츄르류? 치카스틱?
음.
구강 관리 전용으로 나온
어. 와, 이거 좋다.
이게 뭐야?
이거 몰라? 이거 밀어가지고 츄르 주는 거?
어, 이거 필요해. 자룡이 맨날 씹어 먹어가지고.
아, 그러니까 자룡이 좀 씹어 먹어가지고. 근데 스틱 구매 시 오천 원. 뭐가 달라요?
맛만 다르고 효과는 똑같아요.
아.
우와, 알로에 맛도 있어.
알로에 치즈, 이거는 이제 기본 맛.
와, 날씬 스틱 이건 뭐예요? 이거 사야 되는 거 아님? 이거는 박스로만 팔아요?
근데 얘는 박스로만 해요.
뭐, 뭘 사지? 자룡이 필요한 거 이건 거 같은데. 날씬 스틱이랑 치카 스틱 하나씩 사자. 그리고 이것도 하나 주세요. 자룡이 이빨이 안 좋아서 플라그 제거 도움 간식. 이거 좋은데? 연어맛 이거 원 플러스 원이에요?
닭고기 맛.
네. 연어맛 닭고기 맛. 이렇게 주세요.
봉투에 담아드릴까요?
어, 그냥 주세요. 네, 잠시만요. 어, 여기 우리 집 고양이 연꽃 정수기 자룡이 쓰는 거예요. 여기 훨씬 싸게 판다.
양피 또 이따 해야지. 아싸 병.
정수기 사실 분들 여기서 사면 개이득. 이거 하나랑 이거 하나 주세요.
하나 드릴까요? 그러면 만 원이시고요.
네.
봉투에 담아드릴까요?
아니요, 그냥 주세요. 요건 이벤트 참여하고 한 개씩 샘플 받았어요. 좋은데? 이거 화장실 닦는 건가 봐. 이거 하나 있으면 좋지 않을까? 와, 자리만 되면 이런 거 하나 놓고 싶다.
응.
집사의 욕심이겠지? 이거 약간 비슷해 보인다? 이런 게 좋더라고. 위에 올라갈 수 있는 거. 모든 펫. 여기도 인기가 되게 많네. 양변기.
양면 스크래처. 이거 귀여워요. 찹찹 스푼. 이건 뭐야? 아, 뚜껑 닫아서 보관하는 거래.
어,
먼지 안 쌓이겠다. 찹찹 볼. 모노큐브. 이건 뭐임? 하우스? 협탁용 하우스래요.
음,
일로 가보자. 사람 많다. 네. 캣닙 스프레이 하나 사가야 돼. 오늘의 목표였어.
뽀로롱.
어, 이름이 귀엽네. 캣닙 맛집.
여기 캣닙 맛집이래.
모래 탈취 파우더. 화분도 판다. 헐, 이거 진짜 귀엽다. 애착 인형이래. 생캣닙? 이거 좀 궁금하지 않음? 우와.
그냥 장난감에 넣어주는 건가?
장난감 넣어주는 거라고?
어.
헐, 궁금하다. 이거 하나 사가볼까? 생캣닙? 이거 스프레이 하나랑 생캣닙 하나 주세요.
치킨님 하나, 스프레이 하나요?
네. 감사합니다. 이게 지금 자룡이가 엄청 좋아할 것 같은 게 있어요. 약간 자룡이 짤뚱하고 이런 어 파, 파샥파샥 하는 거 좋아해.
이런 빛나는 거.
이거 좋다. 이게 낚싯대예요?
네, 낚싯대랑 파샤랑 섞어놓은 세트예요.
아, 낚싯대는 별로 안 좋아하고 이거 이거 하나 주세요.
네, 칠천 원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 자룡이 신상 장난감 샀디. 흥.
귀여워.
헐, 저 체리 귀엽다.
이 목걸이도 다 너무 귀여워.
여긴 약간 이런 부스들. 귀여워.
제가 만든 엽서랑 스티커인데 한번 같이 써보세요.
어, 감사합니다.
설명서 넣어드리니까 읽고 쓰시면은 더 오래 쓰실 수 있어요. 아, 만나서 너무.
감사합니다. 이거, 이거 하나 주세요.
아, 이, 요거 만 원입니다.
어, 네, 만 원.
네.
헐, 귀여워. 나 이, 이거 너무 귀엽다.
안에 캣닙 넣는 건가?
이거 직접 만드신 거래.
어, 만드신 것 같아.
이거 귀엽다. 아, 이렇게 키트야. 어, 취미생활. 여기도 뭔가 자룡이 좋아할 만한 거 있을 것 같아. 약간 이런 거 좋아하지 않을까?
뭔가 새로운 건데?
어, 그거 좋아할 것 같은데?
이거 어때?
그거 좋아할 것 같은데? 이거 엄청 좋아할 것 같은데?
미치, 어, 엄청 좋아할 것 같은데? <laughs> 눈 휘둥그레질 것 같은데?
어.
이런 휘황찬란한 거 좋아하잖아.
어, 맞아. 자룡이 약간 이, 이 뭐 달린 거.
어, 종 있는 거.
이거 뭐 달리고 이거, 이거, 이거 달린 거.
어.
종 달린 거. 어. 괜찮은데? 그거 하나 살까?
이거 할까?
어. 여기는 그 유명한 주아펫. 지나다니는 사람들 이거 한 개씩 다 들고 다닌다고.
어, 맞아. 그렇긴 하더라.
어, 저기 저 포인트 저런 거 구경할까?
와, 이거 진짜 귀엽다. 어머어머, 넘어졌어.
이거 집사한테 선물하기 딱 좋다.
취향 탕. 아, 이건 선물용으로 진짜 좋다.
어.
인정. 캣닙 애착 인형.
귀엽다, 진짜.
벌레 삼 종. 오. 와, 이거 신기하다. 벽에다 저거 나도 설치하고 싶다.
어.
고양이가 타고 오르는 건가 봐요.
저희 제품을 그냥 이 노란 색깔하고 이거 하얀 색깔 나는 게 저희 제품이거든요.
네.
그냥 쓰시던 제품이 그냥 뿌려주세요. 뿌려주신 상태에서 고양이가 소변을 보면, 정상인 고양이가 소변을 봤을 때는 아무런 반응이 없는데 비정상인 고양이, 아픈 고양이가 소변을 보면은 이게 지금 방광염 걸린 고양이 소변을 물에 희석해 놓은 거거든요. 이렇게 맞으면 이렇게 색깔이 변해요.
아.
병원에 가지 않고도 고양이 아픈지 안 아픈지 찾아낼 수 있게 해주는 제품이고요. 때문에 요로 삽관밖에는 방법이 없어요. 그 고양이도 괴롭. 포트나이트 때문에 그러거든요. 집에서 키우던 고양이 밖에서 기르면 안 걸려요. 네. 이거를 막 팔 때 뭐.
요즘 추루 스푼이 유행인가 봄. 색깔별로 있다, 여기는. 양 귀엽다.
약간 캣말론, 캣말론이라고 조말론 말고 캣말론이라고 써 있거든요.
<laughs> 귀엽다, 캣말로.
<laughs> 저희가 캣닙이랑 마따따비 같은 것들.
각종 캣타워들. 예전에 여기서 샀었는데 이번엔 딴 걸 샀어요. 캣닙 비누방울. 너무 신기해서 예전에 한번 사봤었거든요. 자룡이 무서워함. 이런 거 사고 싶은데 자룡이한테 너무 작아요.
네, 손을 들면 옆에 있다가 떨어져요. 오질 않아요. 제가 자꾸 이거 먹으니까 물로 있는데도 보여드릴게요.
자,
꼭 이럴 때.
고양이 화장실 관심 있으신 분들 저 라비박스 사전 예약하네요. 이게 되게 유명한 브랜드인데.
아, 그래?
어. 양풀 워치.
팜플렛 보시면은 여기 안쪽에 하나 더 드릴까요?
아, 이거 팜플렛 하나 주세요.
네요.
이건 목에 다는 거예요?
네, 목걸이인데 이제 활동량을 주로 측정해주는 디바이스예요.
아,
애플리케이션이 있어가지고 연, 뭐 착용샷은 이런 느낌으로.
음. 되게 특이하게 생겼네. 망냥이랑. 아니, 저거 너무 귀여운 거 아니냐고.
알파카인가?
응. 여기는 식기랑 칫솔, 치약. 옛날에 이런 걸 한번 사봤었는데 자룡이가 무서워해.
아니, 무서워할 거야.
어, 무서워해. 창문에 먹도 있네요. 와, 자룡이가 쓰기 너무 작지?
어, 너무 작아.
이런 거 좋아할 것 같은데 작아서 아쉽. 여기, 여기도 인기가 많아요. 지구별 고양이.
그래서 제일 긴 게 인기가 많다.
어, 우리 집 애는 긴 걸 안 좋아해서.
맞아.
쫀, 쫀떡이 알아?
아, 쫀떡이 알아.
쫀떡이? 쫀떡이.
아니, 이 키링 체험한다고 하더라고. 어, 나 이거 있잖아.
이거 있잖아.
어. <laughs> 이거 만들기 키트도 샀었는데 아직도 안 하고 있음. 어, 나 자룡이 맞춰서 샀지. 안녕하세요.
어디에요? 여기에요?
여기.
여기네요.
<laughs>
우리 랑이.
랑이.
아,
이게 뭐지?
네,
감사합니다.
어, 뭐야.
어, 이거 또 받았네?
그거네?
어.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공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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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워.
귀엽잖아.
샘플도 파네요. 사람이 짱 많다. 일 층에는 좀 큼직큼직한 브랜드가 많아요. 여기서 모래를 하나 더 사야겠다. 헐, 귀여워.
귀여워.
아유. 종이 방석. 자룡이한테 너무 작아서.
사연이 있겠지.
텐트하우스. 저런 것도 좋다. 블랙우드도 있네요. 어, 체지방.
오트밀?
이거 자룡이 자주 먹이는 치석 질환 영양제예요. 이것도 추천. 있어서 안 삽니다. 이거 다 우리 다 먹었나 이거? 있어 있지. 여기 가토 블랑코도 많이 들어봤음. 되게 싸다. 육 킬로그램 두 개에 이만 칠천팔백 원. 와, 렌탈도 있어요. 이십사 개월, 삼십육 개월 해가지고. 음. 여기도 유명한 마도로스 펫. 사람들 줄 많이 서 있어요. 여기 포떼. 여기 이거, 이거 스크래처 자룡이 엄청 잘 썼는데.
아, 이거 여기서 파는 거였어?
어, 이거 여기 거야.
잘 썼는데, 자룡이.
어, 잘 썼어. 최근에 캣타월 잘 쓰고 있기 때문에 어, 이거랑 이거랑 엄청 좋아했어요.
이거랑.
포떼 거 추천. 자룡이가 잘 먹는 닥터 페트라. 이것도 추천이에요. 너무 빨리 삼켜버려.
어, 다 먹었을걸?
하나 사갈까? 저기 무수분 테라겔 이것도 자룡이가 잘 먹어요. 체험팩 받아가시면 좋을 듯.
네.
로어캣. 이거 숨숨집 고양이들이 좋아할 것 같아. 이거 커서 좋다.
아, 얘 좀 크다.
이 정도는 돼야지.
어,
저 소파도 예쁘다. 여기 되게 대량으로 많이 판다.
그러네.
고양이 모래 파는데?
이백 그램.
와우.
우와.
어. 이건 뭐지?
이것도 아까 그거 같은 건가 봐.
약간 그런 건가 봐요. 구경하고 가야지. 여기 되게 러쉬 같다.
어, 러쉬에 약간 그거 한 것 같은데?
<laughs> 어, 여기도 약간 영양제? 여기 링트리. 나 이거 갖고 싶었어.
삼십 퍼센트 할인. 좋아할 것 같은데 놀 데가 없어요. 어, 여기 호우 디자인 요 캣타워 자룡이 썼었는데 처음에 잘 쓰다가 잘 안 써가지고 당근마켓에 팔았는데 되게 견고해서 좋아요. 이것도 추천.
맞아. 튼튼해.
어, 이거 이번에 새로 이거 나왔네. 원래 이거 없었거든? 스크래처. 여기도 보고 가시면 좋을 듯. 자룡이 목욕 안 했잖아. 우와, 입욕제래.
우와.
엄청 귀여워. 헐.
어, 귀여워.
사주고 싶다. <laughs> 스테이웰. 아니, 살이 빠진다는데? 웨이트 케어.
네, 웨이트하고 그.
어, 이거 하나 사볼까? 아니야? 이동장 좋네. 아메리칸 솔루션. 여기 조공도 있고 이벤트도 많이 해서 사람들 진짜 많아요. 여기도 캣타워, 캣폴 알아보시는 분들은 꼭 봤을 그린웨일. 여기도 사고 싶었는데 후기가 되게 좋더라고요. 여기 디클 패트리, 여기도 자동 화장실 있어요. 자, 여러분, 저는 사냥을 마치고 집에 돌아왔고요. 아, 한 개씩 뜯어가지고 뭘 샀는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플러스 자룡이의 어 난리가 났어요 벌써. 자룡이의 후기! 자, 우리의 수확물들 많이 사진 않았고 그냥 이거 정도? <laughs> 아, 아까 산 거 장난감. 너무 좋아하죠? <laughs>
좋아해?
너무 좋아하는데? <laughs> 요것도 샀고, 이거는 음? 어, 아이고. 여기 유일해라는 상점에서 어, 선물로 이런 귀여운 엽서도 막 선물로 주셨고, 막 스티커도 주셨고, 요거 캣닙. 오, 냄새가 나? 자룡이? 음. 아이고 아이고. 어떻게 다는 거지 근데? 아, 그냥 갖고 노는 건가 이거는? 아, 자룡이 벌써 난리 났어요. 쿠션과 함께 넣어서 향을 입혀가지고 갖고 놀게 하는 건가 봐요. 줄줄이 소시지 이거 선물로 주셨어요. 뭐 이렇게 스프레이나 이런 거 같이 해가지고 냄새 묻혀서 아이고! 갖고 노는 건가 봐요. 아이고 아이고 얘 봐. 얘 봐, 얘 봐.
엥?
에이. 음, 음, 너무 좋아. 침 흘리고 있어.
캣닙 묻혔어?
어.
캣닙?
캣닙 여기 이렇게 티백이 있어가지고 여기다 묻혀가지고 갖고 노는 장난감인가 봐.
어?
음, 너무 좋아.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음, 음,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진정해. 어, 진정해. 아, 야, 정신을 못 차리는데?
생각보다 더 좋아하는데?
어, 너무 좋아하는데? 어, 어휴, 어휴.
어?
이걸 샀고.
그것도 다 풀 같은 거.
그러니까 그거 지금 궁금해가지고. 이거! 자룡아, 지금 대박 사건 나왔다. 야, 냄새가 진해. 이거 생 캣닙이거든요?
우와.
그지? 자룡아, 이거 먹어볼래? 반응이 너무 궁금하죠? 자룡아, 자룡아!
어? <laughs>
어때? 어? 어때, 어때?
어?
어? 먹어, 먹어, 먹는다, 먹는다.
먹는다.
어떡해, 어떡해.
아, 먹는다. 귀여워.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자, 이걸 가지고 놀아라잉. 뜯어먹고. 아이고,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야, 근데 약간 약간 대마초 냄새 나는 것 같아.
이건 어떻게 해야 되지?
<laughs>
뭐 대마초 냄새 맡아보셨어요?
아, 약간 그 미국의 대마초 냄새가 나거든?
나는 냄새가.
어, 그 냄새가 나는데? 어, 근데 겁나 잘 씹어 먹음.
어머.
어머, 어머. 자룡이가 풀을 먹는다? 잘 먹어.
어머, 막 핥아먹어.
마음껏 놀아라. 어, 자룡이가 캣닙에 미쳐있는 사이 이거는 블랙우드에서 린캣이라고 해가지고 좀 그 체지방 관리, 예민한 입맛, 비만 예방, 소화력 개선. 자룡아 좀 비켜줄래? <laughs> 자룡 이거 먹어볼래? 지금 캣닙에 미쳐있거든? 삼 킬로그램짜리 두 개 샀는데 사백 그램짜리 두 개를 서비스로 줬어. 이거 먹어봐. 애기 이거 먹어봐.
다 잘 먹는 우리 애기.
아유, 우리 애는 다 잘 먹어요. 아, 잘 먹어. <laughs> 어, 자룡아 이거 먹어볼래? 수분 충전 음료. 요거는 드링크. 어? 니 건 줄 알았어? 어, 이거 줄게. 지금 기분이 너무 좋아, 지금 자룡이. 기분이 너무 좋아. 빨리 내놓으래. 어, 알겠어, 줄게. 아, 이모 빨리 주세요. 이모 접시 빨리 주세요. 이거 먹어보자. 물을 잘 먹지 않는 우리 집 고양이를 위한 수분 충전 음료. 완전 물 같아. 너무 잘 먹는데? 오히려 건더기 잘 안 먹고 맨날 국물만 먹거든요? 이거 좋은 것 같아요. 뉴트리플랜에서 산 거. 원샷 때리겠는데? 코를 박고 먹네 아주 그냥. 와, 진짜 한, 한 사발을 다 먹어버렸어. 순식간에. 너무 맛있나봐. 귀여워. 다 먹었어?
맛있어?
한 입에 다 먹어버렸어. 그 다음에 어, 자룡 이것도 먹어볼래? 요거는 샘플로 엄청 많이 받은 묘권 존중. 이것도 하나 먹어볼래? 샘플로 아홉 개나 받았거든요? 소화 그 시기 먹어보자. 이것도 물 같다.
어.
이것도 물 같네? 너무 잘 먹는데? 그냥 잘 먹음.
그냥 잘 먹지.
안 굶깁니다. 야, 천천히 먹어. 괜찮다. 둘 다 이게 국물이 많아가지고 국물 많이 먹여야 되는 집에 진짜 추천. 좋네요. 자, 그 다음 또 뭐 샀냐면, 아, 날씬추르. 자룡 이거 먹어볼래? 날씬추르? 치카 스푼. 어, 여기 약간 실리콘 처리가 돼 있어가지고 고양이들이 핥기 좋게 약간 생겼네. 이거를 뜯어가지고 여기다가 끼워서 이렇게 짜서 주는 거던데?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자룡아 나온다. 엄청 잘 먹어. 끼워서 쭉쭉쭉 짜면은 쭉쭉쭉 나오거든요.
음,
이걸 씹어 먹잖아 얘가.
음,
근데 뒤에 보면은 약간 요렇게 이게 완전 남은 거 없이 이렇게 쭉쭉쭉 짜서 핥아 먹을 수 있게끔.
완전, 어, 음, 좋다.
어, 좋다. 이렇게 요렇게 짜서 주는 거예요. 요렇게 짜서 뒤에 이렇게 밀어가지고. 만 원에서 만 오천 원 사이에 형성돼 있더라고.
이거, 음, 많이 팔던데, 진짜.
이렇게 생긴 그 스틱이. 근데 요거는 어, 오천 원에 샀으니까 이득. 여기서 사는 게 제일 싼 듯.
음,
날씬 스틱 주고 있는데 엄청 잘 먹네요. 이거 클리어했어요, 클리어. 이거 먹어볼까? 게살 슬라이스?
오늘 아주 잔칫날이네.
어, 오늘 폭식, 어, 폭식하는 날이요. 자료 이런 것도 좋아하지. 게살 슬라이스.
배가 부른가?
배가 불렀어? <gasps> 배가 불렀어.
배가 불렀어.
자, 나중에 즐겨라. 아, 이게 아까 그 방금 먹였던 날씬 스틱. 이것도 잘 먹네요. 요거는 치카 스틱. 둘 다 괜찮은 것 같아. 그리고 여러분 이거 먹어볼래? 이빨 과자? 이빨 과자 한번 먹어보자. 음.
어.
오, 먹는다. 먹어, 먹어, 먹어. 잘 먹어.
음,
음, 기호성이 괜찮은가 보군. 아, 이빨 과자도 잘 먹네. 이거 가끔씩 줄게, 간식으로. 이것도 이렇게 샘플로 뭘 많이 주셨네. 꿀잠추루, 캐뇨 스틱. 먹었잖아. 아, 그리고 진짜 음료수 캔같이 생겨가지고 좀 신기했던 이거 음료 캔. 요거는 지금 주면 너무 배부를 것 같아서 나중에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요것도 한 개씩 샀고. 그리고 아, 좀 신기했던 거, 이거 그 고양이 모래에다가 섞어서 이제 방광염이나 뭐 단백뇨나 혈뇨 같은 거 좀 진단할 수 있는 그런 그런 키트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사봤어요. 가격이 세 개 섞인 거가 만 칠천 원 정도였던 것 같은데 정확도? 정확도가 괜찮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사봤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그 털 제거하는 거. 이거 되게 꿀템이에요, 여러분. 이거는 화장실 한번 전체 갈이 할 때 살균 세정제 뿌려가지고 이제 닦아주는 이런 게 있길래 강집사에서 구매를 했고요. 별로 안 샀다? 모레 이제 배송시켰고, 이거는 들어갈 때 샘플로 준 사료도 있고요. 이거 단가 본데? 되게 뭐 안 샀네? 꼭 이렇다니까? 뭘 많이 산 것 같은데 집에 오면 좀 없어. 오늘 궁디팡팡 간략한 후기는 약간 내가 궁디팡팡을 좀 오랜만에 가서 그런가? 되게 볼 게 많던데?
엄청 많던데? 다 못 보고 왔어.
엄청 볼 것도 많고 사람도 많고, 그리고 하다가 보다가 지쳐가지고 제대로 다 못 보고 막 이벤트 같은 거 참여하고 막 그런 거 하면 좋은데 점점 힘든 거예요.
맞아.
이제 주말 토일이 남았잖아요. 아마 토요일 일요일도 엄청 사람이 많을 걸로 예상이 되는데 꼭 카트 하나 가지고 가시고, 저는 집에 카트가 있는 줄 알았더니 없어가지고 배낭을 메고 갔는데 카트 같은 거 하나 가져가시고, 보니까 일 층에는 약간 그런 좀 큼직큼직한 브랜드들이 많이 입점돼 있고 조공이나 뭐 마도로스펫이나 약간 인기 많은 좀 유명한 브랜드들이 많이 있어서 이벤트 참여하거나 좀 대량으로 구매하실 분들은 일 층 먼저 가는 걸 추천드리고, 이것저것 나는 다양하게 구경하고 싶다, 동선대로 가고 싶다 하면 이 층부터 가시는데 저는 일 층쯤 가니까 지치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아쉬웠지만 어, 생각보다 다양한 것도 재미있게 보고 신기한 것들도 새로 많이 나온 것 같아가지고 되게 좋은 수확을 하고 왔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궁디팡팡 후기는 여기까지였고, 내일 이제 가시는 분들, 모레 가시는 분들 영상 보시면서 일단 예습하고 미리 사고 싶은 거 좀 메모해 놓으셨다가 좋은 쇼핑 되시길 바래요.
그러면은 곧 다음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셀럽 여러분 모두 안녕!